아이들이 작아졌어요.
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 다섯 셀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럼 찾는다. 어, 어, 찾았다.
자, 여기 보자. 성공! 드디어 성공이다, 성공! <laughs> 친구들에게 어서 알려줘야지. <laughs> 이제 됐어. <laughs> 이쪽이야, 에밀리.
어? 아, 토모가 없네. 우리 토모도 없는데 다른 데 가서 숨자.
아, 뭐 어때?
응?
여기 숨으면 절대 못 찾을걸.
어?
<laughs>
어, 안 되는데? 여긴 토모 방인데.
아무것도 안 건드린다니까. 봐봐.
어, 어, 안 돼. 그래도 여긴 토모 방이니까.
아이, 들키겠다. 어서 자.
어,
어,
어, 어, 어.
어디 숨은 거야?
어, 어.
에? 어? 어? <laughs> 이게 누구 발일까? <laughs> 찾았다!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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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어, 이상하네. 분명 있었는데.
어, 맙소사, 벤이 커졌어.
어? 우리가 작아진 것 같은데. 어, 저 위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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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어? 이게 뭐지? 어.
벤이 우리를 살렸어.
<laughs> 맛있겠다. 아.
어.
음, 많이 흔들리네. 곧 빠질 것 같은데.